담석증. 담석이란 담즙의 구성 성분이 담낭이나 담관 내에서 응결 및 침착되어 형성된 결정성 구조물로, 이 담석이 담낭경부나 담낭관 또는 총담관으로 이동하여 염증이나 폐쇄를 일으키고 그로 인해 증상이 발생하는 것을 담석증이라고 합니다. 한국인에게 흔히 발생하는 색소성 담석은 담즙이 만성적으로 세균에 의해 감염되어 있을 경우에 발생하고, 최근 발생이 늘어나고 있는 콜레스테롤 담석은 비만이나 고칼로리 식이 및 고지혈증, 급격한 체중의 감소 등과 연관이 있으며 담낭 운동이 저하되어 담즙의 배출이 정체되거나 지연되어 생성됩니다. 담석이 있다 하더라도 대부분의 경우에는 증상을 유발하지 않습니다. 담석에 의해 주로 우상복부나 명치 부위에 통증이 생기는 것을 담도산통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통증은 갑자기 발생했다가 어느 순간 씻은 듯이 사라질 수 있으며 여러 번 반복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더부룩함이나 소화불량, 명치 부위의 단순 불쾌감 등은 담석과는 무관한 경우가 많습니다. 통증이 음식물 섭취와 관련이 있다고 호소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와의 관련 여부는 아직까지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담석이 빠져나가지 않으면 담낭염이 유발될 수 있으며 고열이 발생하면서 지속적으로 복통을 호소하게 되는데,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면 신속히 병원을 방문하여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담석을 확인하기 위한 일차적인 검사 방법은 복부 초음파 검사입니다. 하지만 환자가 비만한 경우에는 초음파의 투과가 어려울 수 있고, 담낭관에 위치한 담석이나 담관 내부에 위치한 담석은 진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핵의학적 검사나 경구 담낭 조영술, 복부 전산화 단층 촬영 등이 보조적인 방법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담낭 결석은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데 최근에는 복강경적 담낭 절제술이 보편화되어 수술에 의한 합병증이 많이 감소되었습니다. 담관 내부에 존재하는 담관 담석은 위치에 따라 내시경을 통해 담석을 제거하는 내시경적 유두괄약근 절제술에 의한 담석 제거술이나 담도경에 의한 경피적 담석 제거 방법, 체외 충격파 쇄석술 등을 시행할 수 있으며 이러한 방법이 어려운 경우에는 수술적 요법을 시행합니다. 담낭염은 담석증의 가장 흔한 합병증이며 담낭염이 악화되면 패혈증, 쇼크 등 심각한 감염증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담석이 형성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과식을 피하고 채소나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며 적당한 운동을 통해 비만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편 한국인에게 흔히 발생하는 색소성 담석의 경우에는 음식과의 연관성보다는 담즙의 정체와 세균 감염, 간경변증, 용혈성 빈혈 등 기존에 앓고 있던 질환이 중요한 원인 인자로 알려져 있으므로 이에 대한 예방이 필요합니다.